딱 이제 그 큰형님 출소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부산 타이슨이 연산동에 자기 큰형님 출소한다니까 이제 와야지. 그러니까 진짜 자도 멋진 동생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고 진짜 뭐 이렇게 인연이 된 동생은 아닌데 저는 진짜 영도에 뭐 강주환이 그리고 정대정이 이런 아들 진짜 저하고 같이 움직이던 동생들인데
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.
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.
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.
그러면 이제 그게 솔직히 건달들의 힘이에요. 이제 와, 이 공장에는 진짜 세네. 그 어디 가갖고 솔직히 형님 생신이라 그러는데, 예? 소고기 볶은 게 올라오고, 네? 어디 계란 후라이가 올라오고 하겠어요. 씨발, 이 거짓말 하는 거 아이가 하지만 거짓말, 예? 할 이유가 없어. 그냥 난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형님들 모시면서. 그게 솔직히 남자고 깡패고 그러지 뭐 어디 씨발 뿔면 처해 묵고 뭐 어디 병신짓거리 하고 앉아가 보면, 예? 뭐라 하더라 보니까, 예? 자, 이제 그 정도 이제 지사장의 인연이 돼 있으니까 소고기까지 볶아가 갖다 주는데 쌀은 그냥 갖고 오는 거야. 그냥 형님 이름으로 사이다 24개 시키라. 그리고 사과 6봉다리 시키라. 형님 시킨 대로 다 했어요. 이제 왜? 동생이니까. 시키면 시킨 대로 했고. 근데 쌀도 이제 들고 왔어. 이제 그 간장 말통도 이제 들고 왔어. 근데 그 공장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사동에서 이루어져야 될 일이니까. 기동아, 이 말통을 우리 공장이 아니고 사동으로 들고 와야 되는데 방법이 있겠나? 제가 들고 들어가겠습니다. 근데 맞지? 술 담으면 징벌이라. 근데 나는 이제 집에 갈 일이 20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모든 책임을 기동이 네가 다 지라. 형님 이름도 거론하지 말고 모든 걸 책임 다 지라고 이제 형님께서 시키는 지령이에요. 그냥. 딴 사람 같으면 겁나지 솔직히. 술 담는다 그러고 뭐 어디 가고 막 저거 작업해가 보내라 그러고 다 겁나는데 이제 나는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놈이 동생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솔직히. 뭐 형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예? 이렇게 입 발린 소리 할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남자들의 세계에서는. 그래 이제 쌀도 들고 왔고 말통 두 개도 내가 들고 왔고 말통 두 개를 이제 또 사동으로 갖다 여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관문인 거라 내가 봤었을 때. 근데 이 말통 들고 들어가면은 무조건 지금 검진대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아무나 못 들고 들어갑니다. 이제 우리 복무한테 일단 첫째 허락을 맡아야 되고, 주임님 형님께서 치질이 심하다 해가지고 엉덩이 찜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말통 좀 들고 들어가겠습니다. 뜨신 물로 토요일 일요일 날 찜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도 문방이고 입지가 있으니까 내가 한다 알았다 그래 기동아 들고 들어가고 월요일날 갖고 나온나 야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래 이제 들고 들어가는데 앞에 검진대 이제 통과하는 담당들이 아 이거는 못 들고 들어갑니다. 이제 태클을 거는 거지 나한테 이제. 아니 우리 복무한테 허락 맡았다. 아 이거는 안 됩니다. 안 되는 게 아니고 허락 맡았다. 완전 이제 또 형님은 또 들고 들어가라 그랬고 이제 복무도 들고 들어가라 그랬고 이제 생각이 다른 거라. 이 못 들고 가는 이제 그거를 들고 들어가니까 이제 나는 들고 들어가야 될 입장이고 완전 시끄러워지니까 이제 강구계장이 와가지고 뭔데 아니 형님 엉덩이 치질이 있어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찜질 좀 한다 하셔가지고 들고 들어가는데 우리 복무한테 허락 맡았습니다. 들고 들어가라. 이제 육국 공무원이 들고 들어가라 그러니까는 이제 밑에 뭐 구국 공무원들은 말도 못 하는 거지 그냥. 아니지만은 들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냥 정황을 만들 들고 나온나 월요일날. 이제 갖다 한 개 넣었어. 우리 복무도 기동아 그 금요일날 들고 간 거 찜통 들고 나왔나 그 말통. 이제 두 개 들고 왔잖아. 내가 이제 또 한 개 남은 걸로 보여줬어 이렇게. 요 들고 왔습니다. 예. 봉기 씨는 괜찮다나? 아 좋다 그럽니다. 다음 주에 한 번 더 한다 그러니까 한 번 더 들고 들어가겠습니다. 알았다 그래. 그래 이제 한 번 길내기가 쉬워서 그렇지 한 번 길내면 쉽잖아. 이제 또 금요일에 또 들고 들어간 거야. 이제 두 번째 들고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쌀 들고 온 거 기동아 곰팡이 피하라 해가지고 누룩 작용을 하는 거지. 술을 만들라 그러면 누룩 작용을 해. 곰팡이 피해가지고 이제 쌀에다가 막 이 뭐 물을 턱턱 비워 놓으니까 곰팡이가 피더라고. 막 저는 그때 첫 징역 사는 거라 갖고 모르는데 형님은 시키는 대로 했어요, 난 솔직히. 그래 이제 그 곰팡이 쌀 들고 들어가고 이제 사과 갈아가지고 그 말통에 집어넣고 사이다 24개 시킨 거 그 김 다 빼가 넣고 그래 이제 말통에 떠신물 들고 들어가고 불 이제 끓게 만들었더만 이제 아침에 막 가스 차고 뭐 가스 차고 이제 술이 되더라고 이제. 제가 뭐 양조장 아들도 아니고 나 뭐 형님이 안 시키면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. 그냥 부글부글 끓어 그냥. 근데 이제 말통에 이렇게 있으면 밑에 쫙 깔아 사과고 찌끌배기 이렇게 깔아져 있는 거는 그냥 막걸리고 이게 딱 떠 있는 거는 사과 청주라 그냥. 그래 이제 기동아 니 어디 인사할 데 있나? 예 형님 뭐 저기 친구하고 뭐 동생들하고 있습니다. 그래 몇 통 필요하노? 네 통 필요합니다. 네 통 이렇게 뭐 해갖고 피티병에 담아가지고 주고 우리는 오늘 저녁에 밥 안 먹고 이 막걸리 먹고 자자. 오징어 또 데치가지고 뭐 단감 깎아갖고 그냥 술 먹고 이제 아무 일 없이 이제 출소를 해서 이제 그 연산동 큰형님 모시고 나하고 출소 날이 같으니까 진짜 형님도 세긴 센 게 이제 큰형님 출소한다 그러니까 이 광주교도소 이제 앞에 막 저기 보면 지금 유튜브로 떠드는 부산타이슨 이런 동생들 이런 아들 올라와가 진짜 난리가 났어. 진짜 우리 형님 빨리 보내라. 진짜 있지. 전 형님 때문에 한 시간 빨리 출소했었을 거라. 딱 이제 그 큰형님 출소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부산 타이슨이 연산동에 자기 큰형님 출소한다니까 이제 와야지. 그러니까 진짜 자도 멋진 동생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자고 진짜 뭐 이렇게 인연이 된 동생은 아닌데 저는 진짜 영도에 뭐 강주환이 그리고 정대정이 이런 아들 진짜 저하고 같이 움직이던 동생들인데 야들은 지금 완전 그래 현역에 이제 깡패 생활하고 있으니까 다들 유튜브 방송 이런 건 못하고 이제 차안이는 이제 건달 생활 그만둬 가지고 그래도 저는 진짜 뭐 이렇게 잘 모르는 동생이지만 그래도 제 동생들이 형님 그래도 자는 우리 또래에 저하고 똑같은 레벨이 맞습니다. 1번입니다.
그렇게 인정하니까 그냥 그러는 거예요, 솔직히. 뭐 그래요. 뭐 예, 자기들도 뭐 못났고 잘났고 이런 걸 떠나가 그냥 제 동생들이 형님 제 친구 맞고 진짜 멋진 놈 맞으니까 그럼 맞다 그러면 맞는 거지. 그러면 뭐 내 동생들이 인정하니까 그게 다예요. 뭐 열심히 하고 있고 지도 뭐 어쨌든 간에 저하고 가는 길이 다르지만 그래요. 솔직히 그냥 형님 저희들하고 동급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더라고. 나는 차한이가 뭐 이렇게 이제 유튜브로 이렇게 왈성한 활동은 하고 있지만 잘 모르니까 솔직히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고, 내 동생들이 나는 친구가 맞고 형님 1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. 솔직히 그런 거 아니에요. 솔직히 뭐 잘 모르는데 모르는 걸 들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자기들이 다 친구다 그러고 그래요. 정대정하고 강주환이가 진짜 제 2년 밑에 동생들 중에 그래도 참 멋진 동생입니다. 제하고 같이 순순까지 같이 한 동생이고, 아까 전에 주환이하고도 통화했는데 그냥 그 뭐하는 사람들인지 그냥 이렇게 방송에 솔직히 이야기하면 또 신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 동생들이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냥 지금도 멋지게 살고 있고 그냥 모르겠어요. 뭐 여포가 양아치인지 건달인지는 저하고 같이 안 움직여봐서 난 잘 모르겠고, 그냥 뭐 제 생각에 제 주대에 들고 뭐 야가 양아치다 이런 이야기는 하기 싫어. 그냥 지가 양아치가 아니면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해줄 거고, 또 여포도 연산동에 어쨌든 간에 뭐 깡패 생활을 하면서 지 나름대로 그래요. 다 나는 잘 모르지만 한 다리 걸쳐보면 다 동생들이고 다 친구들이고 다 그냥 형들이라. 그냥 맞죠. 내가 모르는 사람한테 이 사람 막 이상한 놈이다, 이상한 이야기가 들려오는 것도 많고 또 좋은 이야기 들려오는 것도 많은데, 이런 거 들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판단 내리는 거는 자기가 알아서 하면 돼. 그냥 뭐 까고 뭐 예? 그냥 내 이기동이다. 이동이 하단 출신이고 내 그냥 보이스피싱 총책이고 내 범죄예방연구소장이다. 뭐 자기들도 후다 다 까볼 거라고. 이제 야 맞나 이 사람 맞나. 이거는 있죠. 이런 경험이 없으면 이런 절차를 안 밟고 올라가면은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어쩌겠어요. 자들 그래 컨셉인데 뭐 여포가 뭐 무섭고 뭐 이러고 이런 건 아니고, 그냥 자들은 그게 직업이고 이슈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야 이제 돈을 버니까 그러는 건, 저는 이걸로 돈 벌라 그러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실시간 방송도 많이 안 하고, 저는 이제 영화로 돈 벌어야 되고, 저는 솔루션 개발해가 돈 벌어야 되고, 강의 다니면서 돈 벌어야 되고, 이제 정황 자체가 이제 다른 거죠. 나하고는 다 그냥 한 다리 걸치면 다 동생들이고 친구들이고 뭐.